안녕하세요, 십사 시입니다.
아니 근데
몸이 화가 많이 나 있네.
내가 어제 볼 때만 해도 이 가슴이 아니었는데 오늘을 위해서 합탈식 이후에 어떤 준비가 있었던 거예요?
아, 합탈식 이후에 자기 전까지 운동을 좀 열심히 했고요.
예, 예, 예. 예.
오기 직전에도 운동을 또 하고 이제 왔습니다. 네.
아니 뭐 합탈식 이후에 뭐 상탈식 뭐 했나요?
<laughs> 야, 좋다. 아, 좋네요. 와. 아니 십사 시가 준비한 신곡 어떤 곡이길래 어 지금 굉장히 궁금합니다.
공개해 주세요.
왜 울리냐?
저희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. 음. 다.
사실 저희 노래 중에선 그런 노래가 없잖아요.
네, 근데 저희 십사 시 멤버들이 연습하고 준비하면 충분히 멋있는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오늘 화이팅해서 끝내봅시다.
네. 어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 너무 좋아서 그럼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
고생하셨어요. 네.
어,
어, 나왔다. 네네, 수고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네. 뭐? 저거? 몰라?
왜 이렇게 긴장했어?
진아, 긴장하지 마.
화이팅! 네, 해볼게요.
네.
오케이, 몇 번 제가 불러드릴게요.
네. 왜, 왜 이렇게 굳었어? 그냥 해.
울지 마, 진아. 부담 갖지 마. 못하면 괜찮아.
이렇게 선생님들도 잘 봐주시잖아.
아.
그냥 해.
음, 몸 힘 빼고 밀어내듯이 불러볼게요.
거센 바람도 암흑해 불신 더 번쩍할 테니 모든 걸 걸어볼래. 깊이 파고들어 my fever my fever my fever.
지금 일단 이게 뭐 긴장되는 것도 그렇고
이번에는 우리 막내 진우가 또 일 절 코러스를 맡게 됐는데 그 부분도 잘 봐주시면. 진우가 또 십일 시 어떤 분한테 특훈을 받았거든요.
지금 뚝딱거리기 시작했거든요.
여기 맞아.
아니 누가 녹음실에서 연애를 합니까?
엄청 튀어나오네.
Oh, every time and every day. Oh, every, every time and every day.
에 할 때 눈썹을 살짝 올려볼래?
Oh, every, every time and every day.
어, 입을 조금만 더 벌려볼래?
Oh, oh, every, oh, every time and every day.
응, 좋아 좋아. 근데 지금 약간 복화술 하는 것 같거든?
아, 지금 입을 진짜 제가 안 써가지고.
응, 입 구강 구조를 다 써야 돼. 안 그러면은 조금 답답한 소리가 날 수 있어.
깊이 파고들어 my fever, my fever, my fever.
Good! 잡을 거 없다, 진호 이건.
오.